나라는 원래부터 무책임한데다 순수하지도 않고 그, 누구를 사랑하는 건잘 모르겠어서 모두가 기뻐할줄 만한 예쁜 거짓말을 하며살았어 언젠가 거짓말이 진짜가 될 거라 바라면서 나에게 있어서 거짓말이란 건 사랑 내 나름의 방식으로 사랑을 전했다고 생각해 언젠가 그게 진짜가 되길 바라면서 어스케 그리잖아? 악수에 자주 와줬던. 선물로 가져와줬던 별모래 기뻤는데 말이야. 지금도 거실을 장식해뒀거든 이야, 방심했네. 이럴 때를 위해서 도어체인이 있는 거구나. 미안해. 아마 이거, 안 되겠어. 아쿠아는 어디 다친 데없 언더졌어. 저기 무슨 일이야? 오즈마 루비. <laughs> 내가 못 따라. 루비. <laughs> 나 말야. 이 루비도 어쩌면 나중에 아이돌이 될지를 모르겠다고 생각해서 아쿠아는 배우? 너희는 어떤 어른이 되려나? 너희가 어른이 되어가는 걸. 여에서 지켜보고 싶어. 아, 이건 말해야지. 루비, 아쿠아, 사랑해. 아, 이제 겨우 말했네. 미안해, 말해주는 게 이렇게나 늦어서. 이매매 금이 절대로 거짓말이 아니야. 어이?